Hey guys what's up it's Sean and I'm from the US hey everyone I'm Kayla and I'm from the US So today we're doing a reaction video we're going to have a fight in Korean in front of some Korean people Let's see how it goes let's go let's go. Green. 아 내가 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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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놀람> 아, 나 누구랑 자겠서 나랑 나랑 너난 캐슬린만 로만. 무누데 아니 그 케일라만도. 이거 우리 이명사안 삼국사나. 근데 이렇게 그냥 내 이름도 모르고 얼마나 살인지도 모르고. 진짜 나. l e Let's try, try e n yeah, 잠깐. 기다려 기다려 줘. 우리 집 가서 얘기하자. Okay? <놀람> <놀람> 오지 마자. 그래 그래 알겠어. <놀람> 그냥 계속해 얘기 잠깐. 아네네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네자어 아, 집에 아, 들어온다. 아나 이제 그만해. 나 이제, 이제? 안 할래. 아걔그 여자랑 같이 하고 싶어해. 아. 사실 우리 약간 몰래 카메라 리액션 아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 예. 아 사오낸 척아 <laughs> 커플로. 아 그럼 낚인 거야? 네 어땠어요? 믿었어요? 아 <웃음> <웃음> 아... 들었다. 아니 그냥... 진짜 안 갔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 아, 네. 아 근데 좀 이해는 가쪄요 아... <laughs> 이해는 가어요 어, 여자 입장? 정 인연을 사귀었는데 이름을 따온 거봐아 뭐야. 이좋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나리오를 만들었으니까 네 시나리오를 만들었으니까 왜 친구들에게 유튜브도 많이 아 진짜요? 네안녕하세요 경찰청 청찰 누가 봐? 아니 아무것도 안 봐. 어제? 야 누구 저도 보고 있어. 아니 그냥 목좀 아파서. 거기서 그 사람 저거. 아니. 나 봤거든. 나 도만 봐. So let's try English. t r e n g i s h She sells seashells. Buy the seashell. Buy the seashell. 어 어떻게 알아요? 진짜 셀 씨쇼 봐지 씨 아니 이렇게 그냥 계속 차하고 나 무시하는 거야? 이제? 아니, 난 무시해. 아니, 나 말했잖아. 아까 그 여자 쳐다보고 있었는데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계속 저항할 거야? 아니, 친구. 그러니까 사람 있잖아. 우리 아, 왜나 지금 사워나 이제 지난도 그래서 아니, 요즘 전혀진 친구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래서 나 이제, 이제... 이제... 이제 그만안 해. 너 이거 계속 하고 싶냐? 계속해? 그래서 영원. 뭘 해야 잘못한 건 없어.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잡을 딴건 없어, 왜. 다른 여자, 아까 What? 내가 본다고 했어요. 그데 봤어요. y e a h I n k t n t us. I know. I didn't do anything wrong. 둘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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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싸움이 났잖아. u s k 너무 이게 놀래카메라요 <laughs> <I know. 웃음> <laughs> <laughs> 어땠어요? <웃음> 잘하죠. 근데 내아네 편이어서 감사합니다. 왜안 쳐다보세요? 아, 너무 작간다. 첫 접하면 절대 그렇게 안할 거예요. 안다 커플은 커플은 아니에요. 아니, 그냥 친구예요. 그냥 친구 아, 감사합니다. 그린 그림인가? <웃음> oh my god. y o s a losing it. We losing. 아니, 그 아무도 안 봐. Do one 내가 그린? 아니, I'm so sorry. Can you give me one second, sure. please? I think I just saw something h a p p e n g i v e me a second. y yeah. e yeah, yeah, yeah. 다른 사람 저러고겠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냥 그냥 목이 좀 아파서 제가 스트레칭하고 있어 아니, 우리 지금 촬영해 는 중이란 말아 아니, 누가 아니, 그냥 뭐 몰래 우리 우리 Not now. I to I, I I'm sorry. Can you like, please cut the camera? Cause start over, start over. Yeah, just start over. Next one is uh... What? You don't uh, because, because I'm okay, so uh... You guys just work it out and then... You can come... us. Come back us tomorrow. Oh, so that'll be great. Yeah. So oh, thank you so much. I'm gonna be yeah. here around six o'clock. So if that's okay with oh, you, yeah. I can come to you again. That'll oh, okay. That'll yeah. be great. Just thank you. So thank What? you so much. Yeah. Thank you very much. Is it okay for you? Yeah. yeah. Uh, you so I'm sorry much. about yeah. that. 이게 무슨 이렇게 앞에서 그냥 이 사람이 이제 너무 당황스럽고 이렇게 왜? Sorry, it's a joke. <laughs> <joking>. <laughs> 우리, 우리, 우리 믿었어요? 어, 왜냐면 영어로 싸웠으면 약간 믿었을 것 같은데 아아 yeah. 어색해서 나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 아, 너무 시간이 아, 필요하신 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믿었구나? 잘했어. 네, 약간 예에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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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 50% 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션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인스타그램도 팔로우해주세요 클릭해주세요 네, 좋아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봐요. 바이용.